그러다 보니까 제가 아까 보여드린 요 조회수 수익 1000회당 10,000원이라는 이 금액이 나오게 되는데, 조회수가 10만 회만 나와도 100만 원이고요. 이 영상의 조회수가 36만 회인데 이러면은 360만 원 정도 되는 금액이 나옵니다.
아, 대표님 그럼 오늘 일정이 어떻게 되세요?
오늘은 제 개인 채널 영상 업로드 할 게 조금 있어가지고 그거 영상 업로드하고 오늘 개인 일정을 마무리 지을 그런 예정입니다.
네.
제가 지금 하는 일이 진짜 좋은 점이 뭐냐면은 뭐 카페에서 해도 되고 집에서 해도 되고 이 공간에 제약이 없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은 뭐 카페에 가가지고 이제 커피 한 잔 사면서 뭐 이렇게 일을 해볼 그런 예정입니다.
지금 커피 사러 가시는 거예요?
네, 이 하루에 커피가 없으면은 일이 안 됩니다. 무조건 마셔줘야 돼요.
아, 맞아요.
<laughs>
<laughs> 커피 한 잔 마시는 게 아침 루틴인가 봐요.
네, 무조건 마셔도 됩니다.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거 안 마시면 일이 안 됩니다. 원래 이렇게 큰 걸 사려고 한 건 아닌데 <laughs> 많이 먹게 되겠네요.
메가 <laughs> 사이즈 아니에요?
<laughs> 네, 잘못 누른 것 같아요. <laughs>
대표님 그러면 유튜브를 시작하신 지는 얼마 되셨어요?
제가 유튜브를 접한 지는 한 4년 정도 됐고요. 그때 당시에 결혼하고 아기가 나오면서 이제 아기 브이로그 찍으면서 유튜브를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러면 4년 정도 되셨는데 그동안 돈을 많이 버셨나요?
네. 솔직히 처음에는 돈을 많이 못 벌었어요. 제가 그때는 유튜브를 할 줄도 몰랐고 주변에서 하는 거 보고 따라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는 수익화를 하지 못했는데, 최근 1, 2년 사이에 좀 본격적으로 이제 수익 창출하는 법을 알게 되면서 지금은 유튜브로 거의 벌어먹고 살 수 있을 정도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이, 제가 4년 전에 처음 할 때는 애기 영상도 그렇고 직접 찍었어야 됐거든요.
네.
근데 지금 좋아진 점은 뭐냐면은 제가 촬영을 하나도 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 주로 하고 있는 유튜브는 시니어들이 듣는 그런 이제 사연 유튜브를 좀 주로 많이 하고요.
혹시 그럼 어떤 유튜브예요?
그 다음에 세계 정세, 뭐 세계 경제, 세계 문화 뭐 이런 쪽으로도 굉장히 많은 채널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그러면 시니어층 유튜브가 실제 돈이 되나요?
네, 시니어 유튜브가 굉장히 돈이 많이 됩니다. 시니어 분들이 잘 때 이런 영상을 굉장히 많이 보시거든요. 그리고 제가 보는 시니어 분들은 거의 65세 이상의 분들이 보고 계시기 때문에 뭐 일할 때라든지 설거지 할 때라든지, 제가 실제로 이거를 채널에 조사를 한 적도 있어요. 어떨 때 제 채널을 많이 보고 있는지. 요분들이 주무실 때 대부분 다 보시더라고요, 이 영상을. 그래서 저는 이거를 거의 수면 영상이라고 저는 부르고 있고요. 그리고 시니어 유튜브 특징이 평균 시청 지속 시간이 정말 길거든요. 저는 긴 영상을 만들기도 하지만 이분들이 굉장히 오랫동안 시청을 많이 해주세요. 그러다 보니까 뭐 수익도 자연스레 높아지고 구독자 확보도 높아지고 전체적으로 뭐 장점밖에 없습니다, 사실.
대표님 그러면 유튜브 실제 수익이 얼마 되는지 공개해 주실 수 있나요?
당연히 공개해 드릴 수 있죠. 여기 보시면은 제 유튜브 스튜디오 안에 이제 채널 수익인데 예상 수익이 지금 2,800만 원 정도 됩니다.
네, 수익이 2,870만 원이네요.
네, 2,870만 원이고, 그리고 제가 꼭 보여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시니어 유튜브의 장점이 또 하나 여기서 나옵니다. 여기 조회수당 수익이 나오거든요. 이 영상의 조회수는 36만 회 정도 나왔는데 조회수당 수익, 그러니까 1000회당 수익이 거의 10,000원이 나옵니다. 이게 유튜브 조회수 수익이 어떻게 나오냐면요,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리면은 이게 영상 보시면은 이게 광고가 나오잖아요. 이 광고가 이제 영상마다 다 책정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청자들한테 광고를 뿌려주면서 그 광고주가 저희한테, 영상을 만드는 사람한테 수익을 뿌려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아까 보여드린 요 조회수 수익 1000회당 10,000원이라는 이 금액이 나오게 되는데, 조회수가 10만 회만 나와도 100만 원이고요. 이 영상의 조회수가 36만 회인데 이러면은 360만 원 정도 되는 금액이 나옵니다.
와, 어떻게 그게 가능해요?
이 시니어 수면 영상이 왜 돈이 되냐면요, 아까 제가 주무실 때 이분들이 영상을 많이 듣는다고 했잖아요. 이분들이 주무시면서 이 영상을 틀어놓고 자니까 잘 때도 영상이 계속 재생이 된단 말이에요. 그럼 아까 보여드렸던 그 광고 있죠. 그게 한 개만 재생되는 게 아니고 영상 안에 들어가 있는 광고를 모두 시청해 주십니다. 그러면은 다른 영상들보다 제가 보여드리는 광고도 많고 그에 따라 수익도 엄청나게 극대화되니까 그래서 이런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이제 조회수 10만당 100만 원 정도가 나오는 거네요.
네.
대표님, 그러면 시니어 수면 영상이 좋다고 하셨는데 실제 이런 영상들을 시니어분들이 많이 보시나요?
네. 정말 많이 봅니다. 제가 이것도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데, 여기 제가 운영하는 채널에 연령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부분 55세에서 64세, 그리고 65세 이상인 분들이 58%나 됩니다. 65세 이상인 분들이 자기 하시는 일 하면서 뭐 잘 때 들으시면서 이렇게 영상을 보신다는 뭐 그런 결과가 되겠죠. 제가 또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만든 영상이 지금 이게 한 48분 정도 되는 영상이거든요.
네.
조회수가 17만 회 정도 나왔는데 시청 지속 시간이 보면은 18분, 그러니까 40% 가까이 이 영상을 다 지속을 하고 계십니다. 이 수치가 나오기가 쉽지 않거든요. 거의 대부분이 영상의 절반 이상을 보신다는 거니까 이런 것만 해도 진짜 어마어마하다는 그런 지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수익이 어떻게 되나요?
요거 수익은 121만 원이네요. 요 영상 하나로 121만 원 이런 게 가능해집니다.
그러면 수면 영상이라는 게 혹시 어떤 건가요?
대부분 여러분들 시니어 사연 하면은 고부 갈등, 뭐 건강, 뭐 사주 요런 쪽으로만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생각외로 할 게 정말 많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서 얘기를 드릴게요. 최근에 핵잠수함 관련해 가지고 뭐 정치적인 이슈가 조금 있었죠. 그거 관련해서 사연이 있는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쳐보면은 핵잠수함 사연 해가지고 막 여러 가지가 나오거든요. 요런 영상들이 사실 수면 영상이라고 할 수 있어요. 또 광고가 나오네요. 이분은 저 때문에 지금 돈을 벌고 있는 겁니다. 네, 두 개나 나오네요. <laughs> 정치적인 이슈가 많이 나오고 거기에 대해서 사연을 풀어내는 그런 수면 영상인데요. 이런 것들을 저는 이제 수면 영상이라고 좀 부르고 있습니다. 요거 조회수가 보시면은 8.9만 회 정도 나왔고요.
와.
요분도 아마 100만 원 정도 가까이 버셨겠네요.
아, 대표님, 그러면 오늘 이런 영상 만드는 것도 가르쳐 주시나요?
네, 당연히 다 가르쳐 드려야죠. 오늘 이런 영상 만들 때 쉽게 만들 수 있는 툴도 제가 제공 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한번 보셔야 됩니다.
대표님, 그러면 원래부터 유튜브를 이렇게 잘하셨어요?
네. 아닙니다. 제가 사실 이 유튜브를 본업으로 하기 전에 경찰 공무원을 했었거든요. 6년 정도 공무원 생활을 하다가 불과 올해 8월 달까지 했네요.
아, 네. 얼마 전에요?
5개월 전까지 이제 직장 생활을 계속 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유튜브 수익이 조금 많이 커져가지고 지금은 퇴사를 하고 유튜브로 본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어떠세요? 좀 이제 공무원 생활을 엄청 오래 하셨다가 본인 사업을 하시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확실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전혀 없는 점입니다. 제가 뭐 일하고 싶을 시간에 좀 일할 수 있는 점, 그리고 제 개인적인 시간을 뺄 수 있다는 거에 굉장한 장점이 있고요. 자기가 일을 하고 싶은 곳에서 어디서든지 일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도 조금 장점이 있습니다. 직장생활을 얘기를 조금 드리자면은 경찰을 교통 쪽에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좀 미안한 얘기지만 제가 스티커 단속을 정말 많이 했어요. <laughs> 이 자리를 빌어 제가 사과를 좀 드릴게요. <laughs> 이제 그때 당시에는 시간, 공간 그냥 딱 그 장소에 매여 있어야 됐어요. 하루 종일 정해진 시간에는 그걸 했어야 됐고, 그러다 보니까 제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없었는데 지금은 제가 일을 하고 싶을 때 일을 하고, 그 다음에 어디 가고 싶어서 일을 하면은 노트북만 챙겨서 나가서 일을 하면 되니까 사실 이런 제약이 많이 없어진 것만 해도 저는 엄청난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 한 편으로 300만 원 벌 수 있는 제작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네, 여러분들 이제 시니어 유튜브, 그러니까 사연 유튜브를 만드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면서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알려드릴 텐데요. 사연 유튜버가 어떤 게 있는지 알아야 됩니다. 시니어 유튜브 하면 여러분들 뭐 고부 갈등, 시어머니와 관련된 썰, 건강, 뭐 여러 가지가 많잖아요. 근데 그런 거 그대로 만든다고 여러분들 돈이 될까요? 절대 아닙니다. 일단 시니어분들도 조금 자극적인 그런 소재를 같이 섞어줘야 훨씬 더 볼 확률이 높아지는 거거든요. 트렌드 있는 그런 이슈나 정치적인 그런 이야기를 섞어주는 것이 훨씬 더 잘 됩니다. 시니어분들이 굉장히 뉴스를 유튜브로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같이 섞어주면은 사연을 녹아내면은 훨씬 더 확률이 올라갑니다. 해외 감동 사연 이렇게 한번 쳐볼까요? 보시면은 최근에 사위가 몰래 설치한 온돌, 한국은 상상 그 이상이다, 뭐 이렇게 해도 좋지만은 훨씬 더 확률을 높이려면은 이제 뭐 석유시대 끝난다, 삼성 한국에 공장을 짓겠다, 이런 정치적인 이슈와 관련돼서 섞어서 사연을 풀어내야만이 훨씬 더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더 잘 먹히는 소재는 어떻게 찾냐? 우리 챗GPT 있잖아요. 이거를 활용하면 됩니다. 최근 일주일 내 한국에서 일어난 일과 이슈 중심으로 뉴스 기사 10개만 요약해줘. 우리가 직접 찾아보는 방법도 있겠지만 AI를 통해 이렇게 최근에 핫한 키워드, 그 다음에 이슈가 있었던 일을 이렇게 빠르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최근 뉴스가 요약돼서 나오죠. 한국 반도체 산업의 4.5조 원, 해양수산부 장관 통일교 금품 수수 의혹, 원화 약세 문제, 뭐 여러 가지가 많죠. 하지만 저런 거를 여러분들 사연에 섞어내기는 조금 쉽지 않겠죠. 조금 더 사연에 섞을 수 있는 그런 소재를 활용해야 됩니다. 이런 것도 좋지만 최근 일어난 정치적 이슈, 국내외 정세, 그리고 한국인이 자긍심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소재 위주로 10가지 다시 요약해줘. 이제 조금 더 감동 사연에 맞는 그런 이슈들이 추천을 해주기 시작합니다. 내려보면 국제정세, 핵잠수함도 있네요. 과학기술, AI 시대 대비 정책 추진 지속, 정말 많죠. 근데 아직 뭔가 조금 더 사연에 녹아들 만한 그런 내용이 없는 것 같아요. 핵 추진 잠수함도 있지만 그래도 좀 뭔가 좀 더 최신 기사가 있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 조금 더 자극적이고 훨씬 자긍심을 느낄 수 있는 기술 위주로 기사를 10가지 추천해줘. 이러면은 정말 해외 감동 사연 포맷에 맞는, 그리고 국내외 정세랑 엮여 있는 해외 감동 사연 포맷이 하나 만들어지겠죠. 최근에 나로 관련해서 뭔가 많았죠. 나로 관련해서 기사가 없을까?
이렇게 물어보면은 나로 관련해서 이렇게 추천을 많이 해주네요. 이런 걸로 좀 소재를 잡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소재는 저희가 이렇게 GPT를 통해 찾았고 요걸 통해 클로드에서 우리가 스크립트를 한번 만들어 볼 텐데, 자, 여러분들 일단은 GPT를 통해 가지고 최근 이슈되는 게 어떤 게 있는지 저희가 잘 찾았잖아요. 그걸 토대로 이 클로드 AI라는 곳에 와가지고 저희가 스크립트를 한번 쓸 겁니다. 여러 가지 AI가 있겠지만 사실 대본 작성에 있어서는 이 클로드 AI가 가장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이 점 참고해가지고 대본 작성하는데 한번 써보시면은 정말 놀라운 퀄리티를 한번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우리가 누리호라는 아주 좋은 소재를 가져왔죠. 그걸 토대로 클로드에다가 입력을 합니다. 내가 누리호라는 소재를 가지고 유튜브 해외 감동사연 스크립트를 만들 건데 외국인 화자 시점으로 소개하는 소재 10가지만 추천해줘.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하나 꿀팁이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이 우리나라 기술에 대해 감명을 받는 것은 많은 감동을 줄 수 없어요. 하지만 외국인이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이런 엄청난 국가적인 기술 그리고 문화 이런 거에 감명을 받고 감동을 받는 게 굉장히 감동 포인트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쓰실 때 이런 포인트 살려가지고 외국인 화자 시점 1인칭으로 살려가지고 쓰시는 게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한번 쳐볼게요. 보면은 나로 실패를 지켜보는 러시아 엔지니어 시점으로 전달하는 그런 사연도 있고요. 누리호 발사를 본 일본 우주항공 전문가도 있네요. 나로 우주센터의 건설에 참여했던 외국인 건설 노동자도 있고요. CNN, BBC 특파원도 있고요. 뭐 정말 많죠. 하지만 여러분들 이게 뭐 모든 소재가 다 좋아 보이지만 저는 이제 실습을 위해 가장 위에 있는 나로 실패를 지켜본 러시아 엔지니어 요거를 토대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1번 소재가 너무 좋다. 해당 소재를 가지고 외국인 화자 시점으로 한국인이 자긍심을 느낄 수 있는 포인트를 살려서 자극적으로 써줘. 1시간짜리 긴 영상을 만들 거니까 2만 자 정도로 해주고 문단이 잘 뭉쳐져 있게 만들어줘. 그러니까 우리가 책을 보더라도 문장마다 모든 게 끊어져 있진 않잖아요. 보면은 어떻게 잘 뭉쳐져 있어야 되는 문장들은 문단으로 잘 꾸려져 있고 그렇게 읽기 좋게끔 만들어져 있는데 대본을 쓸 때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문장이 잘 뭉쳐져 있는 부분들은 문단으로 잘 묶어놔야 영상으로 만들더라도 굉장히 몰입감이 있거든요. 이것도 하나의 포인트가 될 수 있으니까 스크립트 쓸 때 한번 꼭 참고해서 한번 써보세요. 아티팩트로 써달라고 합니다. 아티팩트가 뭐냐면 나중에 여러분들 쓰실 때 조금 복사해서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클로드의 어떤 장치인데요. 요걸 또 활용하시면 정말 좋으니까 꼭 아티팩트로 써달라고 부탁을 하면 좋습니다. 시점은 최신 기사 시점으로 맞춰서 써줘. 인트로부터 시작해줘 라고 하면은 저 1번 소재를 가지고 제가 말하는 이 지침을 통해 새로운 사연들을 클로드가 꾸려낼 겁니다. 2만 자를 직접 여러분들이 손으로 쓰신다고 생각해보세요. 사실 작가가 오더라도 한 일주일 안에 끝날 양은 아닙니다, 진짜. 하지만 우리가 이런 AI를 통해 그리고 최신 기사를 섞어가지고 사연을 만들어내는 것은 사실 컴퓨터 앞에 앉아서 15분, 20분이면 충분히 만들 수 있거든요. 이렇게 제가 얘기하는 사이에 벌써 만들어지고 있네요. 보면은 최신 기사에 맞춰가지고 써져 있죠. 대한민국 전남 고흥 나로 우주센터 누리호 4차 발사, 러시아 우주항공 엔지니어였던 한국 로켓의 발사 성공에 눈물을 흘렸다고 하는 이름도 러시아 화자 시점에 맞춰서 만들어주고요. 하지만 내용이 뭔가 조금 부실한 것 같으니까 조금 더 문단이 조금 뭉쳐져 있게, 그러니까 아까 말했다시피 책처럼 조금 문단이 좀 더 뭉쳐져 있게 만들어 달라고 하고 내용도 조금 더 알차게 좀 만들어 봐달라고 다시 한번 지침을 넣어 볼게요. 내용이 조금 적은 것 같아. 2만 자에 맞춰서 써주고 문단을 훨씬 뭉쳐서 써줘. 이렇게 부탁을 하면은 부탁하는 대로 다시 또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보시면서 조금 수정할 부분이 있으면 바로바로 이렇게 수정을 하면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따로 수정할 필요가 없어요. 아까랑 비슷하지만 문장이 훨씬 더 읽기 좋게끔 잘 뭉쳐져 있고요. 잘 나오죠. 훨씬 더 내용이 좀 더 알차졌고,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따로 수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AI가 끝까지 써주긴 할 테지만 제가 이 모든 내용을 영상으로 만들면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빠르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요 인트로 부분, 요 정도 부분만 해가지고 간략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워드 파일 같은 데도 한번 붙여놔 봅니다. 보시면 요 정도 잘 나와 있죠. 그럼 우리가 스크립트 작성까지도 마쳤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뭐 해야겠어요? 이걸 읽어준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직접 말씀하셔도 되지만 그 또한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타입캐스트라는 걸 사용을 해볼 텐데요. 보시면은 여러 가지 요금제가 있는데 사실 그냥 뭐 베이직 요것만 이용하셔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긴 영상을 만들기 때문에 프로를 이용하고 있는데 사용하시면서 조금 늘려가면 됩니다. 하지만 저는 저걸 쓰고 있다는 점 요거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 새로 만들기 들어가셔가지고 새 프로젝트 들어가시면 이렇게 바로 나옵니다. 목소리를 선택하실 수 있는데 보면 많습니다. 요 부분으로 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고 오시면 이렇게 한번 목소리를 읽어줄 이런 AI가 설정이 되는데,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아까 뽑아놓은 요 인트로부터 1장, 그리고 여러분들은 만들 때 전체를 넣어야겠죠. 요걸 집어넣으면은 탁 읽어줍니다. 그대로 한번 넣어볼게요. 추가를 하면은 이렇게 다 들어오죠. 예상 시간은 한 4분 정도 되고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11월 27일 새벽 1시 13분 대한민국 전남 고흥 나로우주센터의 밤하늘이 환하게 밝아졌습니다.
이렇게 읽어야 될 부분, 그러니까 감정을 넣어야 될 부분 확실히 넣어가지고 읽어주고요. 이런 거를 이제 다 대본을 집어 넣어가지고 만들면은 음성을 읽어주는데도 몇 분이 걸리지 않습니다. 제가 그냥 복사해서 붙여놓고 그냥 다운로드 하는 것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초반에는 이렇게 너무 많은 문장이 들어가면은 조금 흐름이 끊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적당히 보고 이렇게 엔터를 쳐가지고 좀 나눠주는 것도 좋습니다. 우주를 향해 솟구쳐 오르는 거대한 불기둥 누리호 4차 발사였습니다. 여기서 한번 나눠주고요. 생중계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여기도 나눠주면 좋겠죠. 믿으시겠어요? 이것도 물음표, 멍하니 앉아 있었다. 이런 식으로 조금 나눠줄 부분만 조금 나눠가지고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저도 이것도 다운을 해볼게요. 나로호 음성이라고 해가지고 다운로드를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 짧은 시간 안에 스크립트도 저희가 만들었죠. 그리고 음성도 만들었고, 하실 거는 이제 이미지를 통해 가지고 편집하는 거 밖에 없어요. 하지만 제가 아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지를 빠르게 뽑아내는 방법, 그 툴 공개를 해드린다고 했잖아요. 제가 이거 만들어 놓은 GPT에다 들고 오셔가지고 써놓은 스크립트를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 넣으면 됩니다. GPT에다가 붙여넣기. 여러분들이 편집할 이미지가 여기서 자동으로 나옵니다. 스크립트 잘 받았다고 규칙을 정해달라고 하죠. 베이스 프롬프트, 어떤 스타일로 할 건지 얘기를 해달라고 하고요. 그 다음 생성 개수를 몇 개 만들 건지 얘기를 해달라고 하네요. 저는 실사 사진이 조금 몰입감이 있으니까 실사 사진으로 해주고, 문단 개수에 맞춰서 사진을 생성해줘. 간단하게 부탁을 하면요, 실사 사진에 맞춰가지고 7개의 문단에 대해서 좀 만들어주죠. 원문 요약. 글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는지 제가 좀 표시하기 쉽게끔 진짜 원문 문장이 어디서부터 시작되고 어디까지 끝나는지를 제가 표시를 해놨습니다. 나중에 찾으시기 엄청 편해요. 보면 이거 이미지 FX 프롬프트가 나왔죠. 요거를 이제 이미지 FX라는 곳에 가져가서 만들면 됩니다. 여기서 집어넣으면은 여러분들이 편집할 이미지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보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는 이런 게 나와 있죠. 두 번째도 한번 부탁을 해볼까요? 복사를 해서 그대로 여기다 붙여넣기. 퀄리티가 엄청 좋죠. 이미지 사진하고 굉장히 좋죠. 이런 거 가지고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합치기만 하면 돼요. 여기 캡컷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이 세 가지를 모두 합치면 됩니다. 이미지 먼저 들고 와볼게요. 하나씩 다 다운을 해주는 겁니다. 굉장히 퀄리티 높은 사진 위주로 이렇게 다운하시면은 영상에 듣는 것도 재밌지만 보는 재미도 또 생겨요. 여기다가 이제 하나씩 가져오는 겁니다. 이미지 가져왔죠? 그리고 음성도 가져옵니다. 여기서 먼저 음성을 넣어줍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건 자막. 캡컷에 보면은 요 캡션 해가지고 자막을 생성할 수 있거든요. 그대로 생성 버튼 누르기만 하면은 자막도 알아서 생성해줍니다. 뭐 어디 가서 자막을 직접 넣어야 되고 그런 것도 없어요. 그냥 음성에 따라서 자막을 인식하고 만들어주는 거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활용하면 정말 좋습니다.
2025년 11월 27일 새벽 1시 13분.
잘 됐죠? 고흥 이거는 건 조금 볼 때마다 한 번씩 바꿔주고요. 고흥. 여기서 이미지를 저 자막에 맞게끔 집어넣는 게 가장 핵심이잖아요. 요거를 일단 순서대로 바꿔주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보면 32번, 31번 역순으로 되어 있죠? 이름 순으로 해가지고 A to Z로 하면은 26번, 27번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서 일단 먼저 집어넣습니다. 자, 그럼 이게 어디까지 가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툴 보면은 1번은 2025년 이거부터 시작해가지고 말았습니다 까지죠. 그럼 여기서 캡션 말았습니다 라고 치면 19번까지 왔죠? 그럼 여기까지 당겨주면 됩니다. 그 다음 사진 집어넣고요. 20년 전 기억으로 빠져들었습니다. 20년 전 기억으로 빠져들었습니다. 여기 있죠? 빠져들었습니다. 이까지죠? 그럼 여기서 또 끌고 이까지 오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이 작업을 그냥 계속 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쭉쭉 맞춰가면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시니어분들은 굉장히 텍스트에 민감하기 때문에 조금 키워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추천드리는 거는 강원교육 튼튼, 요걸 좀 추천드리고요. 배경이나 외곽선이 조금 있으면 좋습니다. 글자도 조금 더 키우고요. 그리고 배경도 조금 넣어 주셔가지고 잡으면은 훨씬 좋습니다. 두께도 조금 키우고 설정을 해서 조금 더 글자가 훨씬 잘 보이게 이런 식으로 맞춰주면은 훨씬 더 가독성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영상이 그냥 보면 좀 지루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포인트 하나 알려드릴게요. 화면이 조금 움직이게 할 수 있습니다. 이 사진을 눌러보면은 이 확대 버튼이 있거든요. 여기 처음 시작하는 부분에서 확대 이걸 눌러주고요. 끝부분에 가서 가지고 여기도 확대를 눌러주고 15% 정도만 늘리면 어떤 식으로 되냐면은 보면은 천천히 사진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요거를 전체로 지정하면 좋겠죠? 그러면 이걸 특성 복사를 눌러주고요. 전체를 선택해서 특성 붙여넣기, 여기 늘려서 맞추기 해가지고 붙여넣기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영상이 하나 만들어지게 됩니다. 영상을 뭐 스크립트부터 이미지 만드는 거, 그리고 이렇게 이미지를 집어넣고 합치는 것까지 크게 어려움 없이 그냥 복사 붙여넣고 당겨서 맞추고 요 작업만 해주시면은 시니어분들이 보시는 그런 영상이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이 작업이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누구든지 이 영상만 보시더라도 따라할 수 있게끔 제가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을 이렇게 잘 만들었는데요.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우리가 영상을 이렇게 아무리 재밌게 만들어도 들어오지 않으면 이 영상을 보여줄 기회가 없거든요. 그래서 사실 썸네일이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것도 GPT를 통해 가지고 만들면 되는데, 내가 해외 감동사연 썸네일을 만들 건데 왼쪽에는 누리호가 발사되는 실사 사진을 그려주고 오른쪽에는 연구원들이 환호하고 격하게 눈물을 흘리는 장면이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되게끔 프롬프트 만들어줘. 요거 그대로 아까 만들었던 이미지 FX에 가져가가지고 복사 붙여넣기만 하면은 굉장히 빨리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끔 한글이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지만 전 영어를 추천드립니다. 영어로 만들어줘. 자, 이렇게 만들어주죠. 이렇게 복사를 해가지고 이미지 FX에다가 집어넣기 하시면요, 자연스럽게 벌써 만들어졌죠. 격하게 안고 있고 나로 발사도 하고 있고, 요거는 그대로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이 사진으로 해가지고 한번 썸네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썸네일은 미리 캔버스라는 곳에서 작성을 하는데요. 미리 캔버스에 들어오시면은 요렇게 작성이 되는데요. 여기서 아까 만들어 놨던 이미지 FX 있죠? 여기 마음에 드는 사진. 여러분들한테 또 팁을 드리자면은 이번엔 다운하지 마시고요. 여기서 복사 버튼 누릅니다. 컨트롤 V 누르시면 그대로 와요. 당겨 놓아 주시면은 썸네일 이미지가 기본 초안이 잡혀집니다. 자, 근데 보면은 약간 여백이 조금 없었으면 좋겠죠? 그러니까 제가 위에를 왜 남겨두냐면은 저기다가는 글자를 채우기 위해 약간 비워두는 거거든요. 그래서 배경을 들어오셔가지고 여기 검은색 맞춰주시고요. 그리고 이것도 살짝 줄여가지고 밑에 부분은 솔직히 필요가 없잖아요. 줄여가지고 조금 더 좋게끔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위에다가 이제 텍스트를 쓰시면 되는데 아까 말했다시피 조금 잘 보이는 거 쓰시면 좋고요. 이번에는 여기 나와 있는 것 중에 요 글씨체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 보여서 이거는 노란색으로 해주시면 좋고요. 누리호 발사 성공, 전세계 충격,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글자 크기를 조금 키워 볼게요. 좀 크면 안 보이죠? 이거를 여기다가 글자 조정을 통해서 살짝 줄여 놓으면 됩니다. 그럼 잡히죠? 자간도 조금 줄이고요. 그럼 뭔가 조금 더 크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조금 더 늘려가지고 맞춰주면 됩니다. 벌써 썸네일에 그 기본 초안이 나오기 시작해요. 밑에 부제목도 한번 써줄게요. 선진국들이 충격에 빠진 대한민국의 우주기술. 잘 안 보이죠? 요거를 일단 흰색으로 좀 잡아두고요. 요거는 테두리가 있으면 좋습니다. 외곽선을 잡아가지고 테두리를 조금 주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글자 크기를 조금 키워서 맞춰줍니다.
길게 늘려가지고 맞춰주고 아까 했던 것처럼 글자 조정 조금 줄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텍스트가 큰 것도 좋지만 시각적으로 굉장히 매력을 주려면은 이런 부분에 색깔에 포인트를 주면 좋거든요. 요거는 초록색으로 하나 하고요. 여기다가는 빨간색 으로 하셔가지고 만드시면은 전체적으로 눈에 확 들어오는 그런 썸네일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소재부터 시작해서 스크립트를 만들고 그걸 토대로 이미지도 영상 자료도 뽑아가지고 캡컷에서 한 번에 합치는 방법, 그리고 이렇게 썸네일까지 만드는 방법까지 알려드렸으니까 사실 이것만 해도 솔직히 수익화를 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서 조금 디테일을 살릴 부분을 조금 살려가지고 만드시면은 정말 누구나 이렇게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영역이 되어버리니까요. 오늘 강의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한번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여러분들한테 오늘 아까 GPTs, 그러니까 이미지 자료를 한 번에 뽑아주는 요런 GPTs를 여러분들한테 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댓글에 보시면은 이 단톡방에 참여할 수 있는데 그쪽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다운받을 수 있게끔 제가 제공해 놓도록 할 테니까 다들 들어오셔가지고 이 좋은 자료 한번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실습 보여드리면서 10분의 1 정도밖에 솔직히 보여드리지 못했는데요. 하지만 제가 무료 강의 하는 날에 오시면은 굉장히 많은 내용, 2시간 안에 꽉 채워서 더 많은 내용, 디테일을 살리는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조금 더 퀄리티 있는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